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조경과구들장입니다. 실생활에 꼭 필요하지만 무지 헷갈리는 매듭. 한 가지 매듭이지만 사람에 따라서 각기 다르게 하는 게 있어요. 이 매듭 무슨 매듭인지 알고 계십니까? 자기가 익히기 쉽고 안전하게 묶을 수 있고 쉽게 빠르게 묶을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보시죠. 이래갖고 이래갖고 이래서 틀고 넣어서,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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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잡습니다. 넘겨서 돌려 당기고 넣어서 이 매듭. 이 매듭. 왼손으로 할 때는 이렇게 잡고, 이 매듭, 이 매듭 돌려서 그 다음에 한 손으로 요령이 있어요. 이렇게 꼴 때 이거 이빨 이러면 못 뺍니다. 딱 꼴 때 손마디 요 안 바깥으로 내몰면서 이걸 충분히 펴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쪼부리면 나중에 힘드니까 충분히 펴줍니다. 자, 요렇게 꼬매서 벌려주죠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거는 위급할 때 쓰기가 참 좋습니다. 혼자 한 손으로 뭘 잡고 있을 때 여기를 잡고 여기를 꽈주죠. 꽈줄 때 손을 충분히 벌려줍니다. 이렇게 손가락을. 그 다음에 넣고 당기면서 이렇게 끝.